여러분 축하의 마음을 담아 박수 한 번만 더 주세요. 고맙습니다. 박수 같이 해주세요. 시리롱 실근 방구졌어 해여로 당겨요라 터뜨리야. 시리롱 실근 방구졌어 해여로 당겨요라 터뜨리야. 이 박을 타고들랑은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살과 반통 나오더라. 시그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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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롱 시그 시리롱 시그 시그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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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롱 시그 쓱싹 툭탁. 요럴 때 박수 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아, 좋아요. 박을 딱 쪼개놓고 보니 웬 괴투짝이 나오거나 흥보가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수부. 약간 애매한데요. 또 한 개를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역시 흥보는 좋아라고 동아쌀을 비었더라고. 화이팅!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두짝을 떨어붙고 나면 돌았다 돌아보면 가득하네. 돌았다 돌아보면 가득하고 돌았다 돌아보면 가득하네. 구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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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죽겠네. 일 년을 삼백육십 일을 그저고요 아오라 하시고 신령식이 안고졌어 행여로 당기어라 탑들이야. 신령식이 안고졌어 행여로 당기어라 탑들이야. 신령식은 안고졌어 행여로 당기어라 탑들이야. 신령식은 안고졌어 행여 당기어라 탑들이야. 당기어라 탑들이야. 잘한다. 박수가 안 나올까봐 조마조마했는데 박수 많이 쳐주시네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떻게 들을만 하세요? 좋으세요? 좋
좋다. 좋대. 잘한다.
여러분 다 같이 해주세요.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가다가 힘들면 쉬. 여러분 함께 즐겨주세요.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꿀먹꿀먹 남자는 달빛을 반기네.
예, 반갑습니다. 거제, 거제시 문화예술과장 송황입니다. 예, 오늘 사적 지정을 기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거제 수정산성 사적 지정 추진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거제 수정산성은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거제 옥산성이란 명칭으로 경상남도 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 수립된 종합정비계획에 따라 열한 차례의 시굴 및 발굴 조사를 실시하여 집수지 복원, 건물지 보존공사, 남동벽 붕괴 구간 보수공사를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사적 지정 대상지 학술대회 개최 결과 옥산성이 선정되어 그해 구월 국가유산청의 사적 예비문화유산 조사 지원 사업으로 학술대회를 개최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경상남도에 사적 지정 요청을 하였으며 경상남도 문화유산위원회에서 거제 수정산성으로 명칭 변경 의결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국가유산청에 사적 지정을 신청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국가유산청 사적분과심의위원회에서 전원 찬성으로 가결되어 시월 국가유산청 지정 고시 후 시월 삼십일 국가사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비 지원 사업비를 투입하여 사적 지역구역 주변의 형상 변경 허용 기준 마련, 성벽 주변 정비 등 종합정비계획 수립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거제 수정산성의 사적 지정을 계기로 우리 지역의 역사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체계적인 보존 정비로 우리시 관광자원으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 과정들을 잘 진행할 수 있어야 될 텐데 하는 그런 걱정이 좀 앞서기도 합니다. 앞으로 좀 우리 유산청을 괴롭혀서라도 어, 오늘 이 수정산성을 국가사적으로 지정해 주신 만큼 앞으로도 수정산성이 좀 새롭게 조성이 되고 어, 시민들과 많은 관광객들에게 보다 편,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어, 길을 만들어가는데 좀 적극적인 어, 관심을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어, 좀 의미가 있는 날인 만큼 제가 인사말을 좀 적어왔습니다. 잠깐 인사 올리겠습니다. 거제 문화유산을 지키고자 노력하는 연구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가유산청 박중석 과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멀리 거제를 찾아주셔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거제 수정산성 사적 지정 기념 행사에 함께할 수 있어 시장으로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수정산성이 사적으로, 사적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힘써주신 연구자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수정산성의 성벽에는 신라부터 이어져온 시대를 담은 기술이 있습니다. 나라를 위기에서 구해내고자 했던 거제부사 송희성과 거제도민의 호국의지도 담겨 있습니다. 거제시에서는 수정산성 보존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껴 국가사적 지정이 추진될 수 있도록 그동안 많은 애정과 정성을 기울여 왔습니다.